안녕하세요. 용인에 거주하는 용인 중전마마 무속인입니다. 여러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내가 이분하고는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그만둬야 되는 건지, 안 맞는 부분은 무엇을 저희가 조금 보강을 해서 결혼까진 가야 되는 건지, 또 결혼하신 분들은 왜 내가 안 맞고 이렇게 싸움을 하는 건지, 그런 띠를 저희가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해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닭띠로 넘어가 드릴게요. 닭띠 여성분이 쥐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있냐? 아, 조금 무거운 얘기예요. 이렇게 만나버리면 배우자 한 분은 일찍 돌아가세요. 갑자기 뭐 살을 맞아서 돌아가시든, 사고가 생겨서 돌아가시든, 집안의 우환 때문에 돌아가시든, 이름 있는 병이 들어와서 돌아가시든, 조금 양쪽의 한 부분은 일찍이 돌아가신다. 그러나 그 일찍이라 해서 뭐 결혼하자마자 사귀자마자 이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제 막 사랑을 하고 이제 또 좀 살만한데, 왜 그럴 때 있잖아, 어머니들이 이제 좀 살만한데 저 사람이 이렇게 가버리네 이러잖아요. 그런 일이 남의 집이 아니라 내 얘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참고하셔야 되고, 닭띠 여성분이 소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있냐. 여기는 이제 여성분이 국회의원이에요. 여성분이 경찰이에요. 여성분이 약국을 하세요. 남성분은 운전을 해주시거나 샷다를 내려주셔야 돼요. 어, 이렇게 만나버리면 그런 기운이 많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고, 닭띠 여성분이 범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있냐. 말 그대로 여성분은 부지런해야 돼요. 이 남자, 이 남편 띠를 비유마치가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이, 이 분하고 사시면은 새끼밥 다 해드려야 돼요. 새끼밥도 다 해드려야 되고, 이 남성분은 목소리는 크시고, 그러나 또 자기 할 일은 다 해줘요. 뭐 생활비를 조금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많이 줘요. 그러니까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게 여성이 곤란에 빠져 있는 게 이 두 띠가 만나면 또 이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닭띠 여성분이 토끼띠 남자를 만나면, 이제 토끼띠 남자를 만나면 무슨 일이 있냐. 이별수가 자주 와요. 한번 헤어진다라면 시부모가 말려나, 또 이제 한 달 사니까 또 헤어진대. 그럼 또 친정부모가 말려나. 여하튼 저하튼 여기는 자주 말려야 돼요. 그래야지 끝까지 갈 수 있지. 이렇게 띠가 만나버리면 조금 힘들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이게 성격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맞아, 그 사람 성격이 꼭 보면 쪼자 아니에요. 이건 성격을 놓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남자가 여기서는 이런데 딴 데서는 안 그런단 말이에요. 이 남, 부인 앞에서 막 그러듯이 띠와의 지금 얘기를 하는 거지. 여러분 채널을 지금 계속 보시다가 지금 자꾸 성격으로 가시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또 이거 짚어드리는 거예요. 띠예요. 궁합. 전문 용어로 궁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한번 알려드리는 거고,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이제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요. 닭띠 여성분이 용띠 남자를 만났을 때 하늘에서 여기서도 내려준, 내려준 부부예요. 내려준 띠들이에요. 천생연분, 재물도 생겨, 어, 건강도 해, 시부모가 나를 이뻐해, 장모 장인어른이 나를 밀어줘, 자네 의사 한번 해봐, 병원 한번 차려줘 볼게, 이럴 정도로 상당히 고부간의 갈등도 없고 처갓집에서도 사이만 왔다 하면 씨암탉을 잡는다. 상당히 이뻐한다. 어른들의 이쁨을 많이 받는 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살기 좋다. 닭띠 여성분이 뱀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있냐. 여기는 음 그냥 사랑만 하면 돼. 우리는 가난해도 자기야 꼭 사랑하자 죽는 날까지. 왜 그런 부부들이 있잖아요. 가난하고 조금 거리가 멀고 재물하고 명예와 거리가 멀고 서로가 사랑을 체크하는 분들. 지금도 막 카톡 하시고 육십 살 되셨는데 막 카톡 하시고 하트 보내주시고 이런 부부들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류에 들어가요. 이 두 부부는. 이 띠를 만나버리면. 닭띠 여성분이 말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있냐. 정은 들었으나 냉정하게 이별. 예를 들어서 부인이 실수를 했어. 사랑한 건 사랑한 거야. 그러나 이건 용서 못해. 이혼. 안 만나진 않을게. 당신 나중에 이혼하고도 만날게. 그러나 아니, 그건 안 돼. 그러니까 이 두 띠들이 만나버리면 냉정해버려요. 어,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판단력이 정확해요. 이거는 이거고 그건 이거. 공과사가 구분되어 있는 띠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그런데 이 두 띠들은 공과사가 구분이 딱 져버려요. 그래서 조금 냉정하다고 보시면 되고, 닭띠 여성분이 양띠 이제 남자를 만났을 때, 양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있냐. 자, 여기는 연상연하 커플이 맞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연상연하 커플로 가셔야 잘 사는 이 띠들이에요. 그러지 않으면은 조금 시끄러운데 주로 남자가 연상을 얻으셔야 돼요. 남자가 연상을 얻어야 우리 여성분 이뻐해주고 어, 아주 밥도 잘해주고 이렇게 된다. 그러면 편안하게 가는 집이다. 닭띠 여성분이 원숭이 남자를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있냐. 남편분이 조금 바람을 펴요. 열 번을 놓고 치면 다섯 번은 펴요. 잘 하셔야 돼요. 그러나 꼭 뒤에 따르는 게 미션이 있어요. 재물이 많아요. 시부모가 잘 살아요. 물려받을 재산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여성분들이 여기서 현혹되지 말고, 아니면 현혹되시려면 확 되시든가.
그럼 됩니다. 닭띠 여성분이 닭띠 남자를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이제 생기냐. 만나면 삼 년 못 갈 거예요. 두 분은 삼 년 못 가고, 근데 이 삼 년을 넘겨야 돼. 어떻게든 넘기셔야 돼요. 여탐제를 하시고 조상 여탐제를 하세요. <laughs> 굿을 해서, 아니면 천지신명님께 빌든 하나님한테 목사님을 붙잡고 빌든 하세요. 그러면 이 삼 년을 넘겨버리면 정말 잘 살아요. 정말 잘 살고 자식도 정말 훌륭한 자식이 나와요. 내가 아유 어떻게 이혼했으면 큰일 날 뻔해 이 소리가 나올 정도로 정말 좋은 띠니까 넘기세요. 그 고비만 넘기시면 좋은 성과가 있다. 닭띠 여성분이 개띠 남자를 만나버리면 이젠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권태기가 빨리 와요. 이 남성분이 자꾸 여성분을 안 이쁘게 봐버려요. 이게 안 이쁘게 보면 사실 안 되거든요. 여성분을 귀하게 봐야 되는데 이 띠를 만나버리면 괜히 옆집 아줌마가 더 이뻐 보이고 괜히 남성분들이 막 트집을 잡아요. 김치가 너무 맵다는 둥 짜다는 둥 그렇게 해서 둘이 부딪히는 일이 많으니 알고 계셔야 된다. 닭띠 여성분이 돼지띠 남자를 만나버리면 어떤 일이 있냐. 바뀌어요. 남자가 여성이 되고 여성이 남성이 돼서 둘이, 그런데 불만 없어요. 어, 여보, 여보가 집에서 살림해. 내가 나가서 돈 벌게. 어, 그래. 내가 오늘 빨래 깨끗이 해놓고 있을게. 가서 돈 많이 벌어와. 이런 식의 이 부부가 궁합이 맞아요. 그래서 바뀌면서 둘 다 불만이 없다. 사실 좋은 거거든요. 누가 하든 어, 그 가정 이끌어 나가야 되잖아요. 꼭 남자는 남자가 해야 된다, 여자는 여자가 해야 된다는 칠십 년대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 안 된다. 여러분들은 그걸 꼭 알고 참고하셔야 되고.